안녕하세요. 학습플래너 수희입니다. 오늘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제가 회원가입부터 학습자 등록까지 영상에 담아보았으니 따라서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크롬으로 하게 되시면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가 안 돼가지고 오류가 나실 수도 있어요. 익스플로러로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회원가입하실 때 따로 필요한 거는 없지만 그 학습자 등록하실 때에는 공인인증서가 필요해요. 그래서 미리 공인인증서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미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학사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회원가입이랑 학습자 등록을 다시 할 수가 없어요. 친동생이 학점은행제로 컴퓨터공학 학사를 취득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동생 걸로 회원가입이랑 학습자 등록을 이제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